이공이사 고삼 십일월 수능 지구과학 이 육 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 가와나는 쉐일이 변성작용을 받아 만들어진 전판암과 편마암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바로 편마구조 보이네요. 가. 어, 워낙 우리 흔한 거죠, 주변에. 이게 편마암이죠. 그럼 당연히 나는요, 어, 천매암이겠다. 어, 전판암이겠다. 어. 습관적으로 어, 천매암이라고 말 뻔했네요. 어, 전판암이다. 전판암. 됐죠? 그럼 전판암과 편마암이 다 나온 걸로 봐서 어, 얘는 이 변성작용은 광역 변성작용이죠. 그죠? 열압력 다 들어간. 됐죠? 광역 변성작용. 되겠죠? 순서 잡아볼까요? 첫 번째 쉐일. 됐죠? 그 다음이 뭐였더라? 전판암. 됐죠? 그 다음이 천매암. 됐죠? 그 다음이 편암. 마지막 편마암까지. 됐죠? 이렇게. 확인될까요? 그럼 이게 얹어볼게요. 그죠? 어, 전판암 여기 있네요. 나. 됐죠? 편마암 끝에 있네요. 가. 그죠? 끝났다. 그죠? 답 체크. 기역번에 가는 편마구조. 맞죠? 어, 바로 맞고요. 이번에 나는 접촉 아니고 광역. 광역 변성작용. 틀렸고요. 디귿번에 구성광물의 입자 크기. 자, 광역 변성작용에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진행할수록 입자 크기는 커지는 거죠. 그죠? 커지는 겁니다. 저 편마암이 되게 크잖아요. 지금 딱 봐도 크잖아요. 그죠? 됐죠? 따라서 가하고 나중에서 나가 더 크죠. 가가 더 작은 거죠. 가가 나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그죠? 커야 되는 게 가가 더 커야 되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틀린 거죠. 그죠? 되겠죠? 정답은 일 번의 기역. 확인되실까요? 이공이사 고삼 십일월 수능 지구과학 이 육 번 문제 풀이었고요. 정답은 일 번의 기역만 맞습니다.